뭐 이렇게 좀 약간 장난스러운 그런 욕도 어느 정도 수인지를 잘 아직까지는 정확하게
음, 음. 그러니까요. 저는 모르겠어요.
아,
어렸을 때부터 느낀 그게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.
그렇게, 그렇게 했는데도.
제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기 시작한 게 이천이 년도 그 한일 월드컵 있을
아,
아,
때부터예요. 근데 제가 어, 왕성하게 버라이어티랑 이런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제가 그 당시에 일본말을 거의 잘 못할
네네네네. 음,
음,
때였는데 제가 일본에서 이제 좀 데뷔하고 나서 어, 한일 그 축구할 때 독일전이랑 이때 제가 한국으로 중계를 왔어요.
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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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본 팀하고 같이. 그러니까 제가 일본 팀 소속으로 이제 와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지금 한국을 한국 지금 이제 중계를 갖다가 일본에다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.
아, 아, 애매했겠다. 예, 예,
근데 그때 사 강에 독일하고 했을 때 저희가 졌잖아요.
네네네네.
예.
근데 너무나도 사 강까지, 예, 우리가.
우리가? 예.
음,
근데 우리가 사 강에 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너무 열심히 쌓아줬던 우리 선수들한테 다들 일어나서 기립박수 쳤던 거 기억나세요?
아, 아우.
왜냐면 져서 그 뭐 다들 울었던 게 아니고 그냥 어, 너무 애썼고 너무 감사해서 이것만 너무 감사하다는 걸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쳤단 말이에요.
지금까지 애썼다. 이것만으로도 너무 기적이다. 예. 예, 예.
근데 제가 이제 중계를 딱 할 때 윤손하 씨 어때요?
그때
안타깝게도 사 강에서 그렇게 됐는데 어떠세요?
음,
했는데 제가 펑펑 울었어요. 생중계 때.
이유는
음,
근데
감동으로.
음,
저는 울면서도 어, 져서 분해서 우는 게 아니고
음.
아, 아, 그렇지, 그렇죠.
어, 너무 이제 여기까지 어, 감격스러워서 울었는데 그 방송을 일본 중계에서 엠씨를 보고 있었던 분이 어, 우리나라 그러니까 좀 나이든 유재석 씨 같은
감격스러워서. 예.
그렇죠.
예.
정말 삼마상이라고 정말 유명한 분이 계시거든요.
쌈마, 아, 쌈마 유명하죠.
예,
삼마상.
삼마상이 그걸 보시고
예.
네.
저애 누구야 이렇게 된 거예요.
왜?
어허,
그 애국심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눈물을 보고 되게 감격을 하셨나 봐요.
어,
그래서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기사가 엄청 크게 떴어요.
그렇죠.
어허,
그러면서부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어허.
응.
사실 우리나라는 좀 정이 많아가지고 우리나라 국민들은 연예인은 편정심이 좀 없죠.
네.
<laughs>
방송이면 방송인답게 해야 되는데 이게, 이게 확 가는 거지.
음,
네, 그래가지고
정으로.
울컥하니까.
저도 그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정말
예.
음, 언니 모르게.
울컥해가지고 펑펑 울었어요.
음,
그 중계를 계기로 이제 더 많은 이제 왕성한 활동을 이제.
네, 그 다음부터 매니저 전화가 불통이 났어요.
네.
그래서 아 이게
아하.
섭외 전화, 섭외 전화.
어, 섭외 전화가 그래서
어.
신선하니까.
그 다음 날을 너무 기억한다고 일본 매니저는 얘기를 해요.
아하.
지금도.
그 다음날 잘 잊을 수 없다.
예, 아, 그쵸. 어.
그러면 윤손하 씨는 실수로 인해서 전화 위복된 느낌?
예. 예, 그런 거예요. 그런 것 같아요.
인기를 얻은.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
tvN.